Let me tell you, baby, don't need no diamonds on my body, got no green in my eyes. Can you feel me? Yeah. Get a brand new Bentley. I tell you now, it makes no difference. Just want all of your time. Yeah, yeah, yeah.
아, 고쳤다! 아, 드디어. 아우, 정말이지. 그리고 블로브 비가렛을 모아서 블로브를 해서, 아, 이게 마력이 아니라 체력이구나. 근데 지금까지 내가 잘못 알았네. 불도카만 계속하기 달성! 귀찮아. 여기로 들어가면 드디어 Deep Darkness and Towering Mountains 라고 읽는 게 맞나? 아무튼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가서 일단 내려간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가시면 여기는 일단 못 가요. 그 다음에 돌아 돌아 어디까지 가야 되는겨? 일단 해골을 들고 있는 방패를 해주시고 턴 레버를 하시면 해골의 팔이 내려가면서 문이 열리게 됩니다. 다만 그것과 동시에 트랩이 활성화돼서 괜찮아요! 저희에겐 스팅거가 있습니다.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이쪽까지 와셨으면 이렇게 가서 위쪽으로 갑시다. 그리고 업글 할 거 없지? 동굴로 들어가서 야, 너 이리 안 와? 와, 이리 와! 안 따가워! 야, 따가워! 아이, 아파! 어우, 귀찮게, 씨. 여기에서 200 red orb를 소비해서 문을 열은 다음에 여기서 아이, 귀찮게, 씨. 왜 자꾸 튀어나오는겨? 그만 튀어나와, 이놈들아. 충분하다고. 아이, 일단은 위로 가서 데빌스타를 먹고 그냥 무시하고 갑시다. 이거 답이 없어요. 여기서 100 red orb를 써서 문을 엽시다. 그리고 red orb를 먹고, 아이, 잠깐만, 카메라 여기로 들어가면 미션 클리어. 어우, 왜 이렇게 피곤하지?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